자꾸 이렇게 하면 서운해?
아, 이게 가만히 있네.
<coughs> 야, 이거 카메라 키지 말라 해봐.
One B.
No camera on, no camera on. Maybe Cypher trap. 무조건 걸려.
사이트.
어. 기다려, 기다려. 잡아, 잡아, 에이스! 오십이야!
Uh, one B.
Gimme, gimme is, gimme is, gimme is.
Mid.
오, shit.
Welcome. 야, 인데?
아이, 아씨. 아이고, 아니지, 얘들아. Nice. One side, one side. 좋고, 좋고, 좋고.
아, 왜 간절 안 하는데? 봐.
아니, 지금까지 해야 돼. 일단 밴달 줘봐.
안 받네.
아니, 봤다고.
재현 못하는 거 보니까 안 받네.
아니, 여기서 한 명 잡고, 아니, 뭐야, 슬라이딩해서 두 명 잡는 거 봤다고.
어떻게 슬라이딩 했어? 아, 족같네.
뭐야, 아래로, 아래로, 이렇게.
아, 근데 왜 줘야 돼?
알겠어.
아싸, 아싸, 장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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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난. 아, 이거 새삼스럽게 그냥. 나 안 싸울 거야?
있다. 점핑 한 번만, 점핑 한 번만.
너 싸움 나간다.
Three me, three me, three me.
아, 안 해도 될 듯.
너 don't lie, don't lie.
Three mid, three mid.
너 나, 너 그냥 왼쪽 들어가봐. 그 한 번 쓰고 들어가봐. 기다려, 기다려.
둘로 분리되었어. 탈출! 전기 충격! 쓰러져라!
아, 싸움 나와.
찍, 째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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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째봐.
싸움 나와, 싸움 나와.
나 몰라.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왼쪽인 듯?
스파이크가 A점에 떨어졌습니다.
Nice. 그냥.
저리 비켜!
비매네.
비다.
너 들켰냐?
조심해라! 괴물 간다!
나 살아봐. 응, 그래, 그래. 최선을 다했다.
근데 다 끌긴 했어.
어, 조용히 해줘.
아스트라 몰라? 아스트라 window? 아니, 실,
아, 연막이 이게 바로 까주셨어야 했는데. No camera Cypher, no cage bro. Maybe enemy trap.
I come one way
일단까지
Can smoke,
if you want.
있었는데.
can smoke, can smoke.
One way, one way, one way.
텔, 텔?
아, 나 째고, 쟤,
어, rotate bro.
어, 너가 로테 돌릴래? 빠른데. 세퍼, can you solo me? 아, solo A? 아이고, 비, 아이고, 비.
I watching your server.
Yeah, okay, I'm here.
세퍼, can you cam? 야, B 뛸 듯?
I can recon.
No, no sound B bro.
I recon B
No sound B. Carry, carry. 아, 나 이거 할래 그냥.
사이퍼야.
아, 왜 거야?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클로버, you have ulti. You, you first, okay? Just buy, just buy, 클로버.
아, 니가 시티에서 해줘야 돼 그럼.
간다.
파시티, 파시티.
끝이다. 찌릿할 거다.
Go go go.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존나 잘했다 얘들아. 복종해 원숭이들아.
맞아요 히유시.
복종해.
오늘 한번 나갈만해.
아니
네, 죄송해요.
아, 말씀해보세요. 개념 싸움 해봅시다.
개념 싸움이 아니고 제가 잘못한 건 맞는데요.
네네. 아니 근데 거기서 변명을 하신다고?
사이퍼가 잘못.
아, 사이퍼가 잘했다?
네.
네, 그 누가 봐도 칙샷 할 것 같은 위치인데 뭐.
아니 사이퍼가
유리한 각으로 쳐 있으셔.
저기요.
유리한 각으로 쳐 있으셔야지.
아니 아니 그러니까 소리 없이.
예. 바로 칙샷 하죠 이거. 예, 예, 예.
아니 아니 씨.
You step, you step, 소바.
스파이크 설치. 시작이다. 간다. 자, 가자. 적군이 한 명 남았. 세 명째 전기 충격.
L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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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w.
음 조심하세요.
Just defuse. Just defuse.
반도모 된데 이 새끼? 아, 나 찍혔어. 나 cam cam.
응, 하지마, 하지마. 야, wall shot 해야겠다. 야, 딸피야 얘 근데.
위만 째주세요. Nice.
시작.
우와 와우 와우 와우. 예예.
뒤에, 뒤에서 잡게. 님 잡으러 오는 걸로. 빠지라니까.
조심해라.
똥이시네.
괴물 간다.
이거 한번 빼주시고. 좋았잖아요. 솔직히 좋았잖아요.
탈출.
와, 지랄 미친 새끼. 기아봐, 기아봐.
하이 쇼.
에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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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스. Welcome shots. 야, 제발.
아, 버스.
아씨.
이어나가자.
왜 뭐냐? 왜, 왜, my first.
탈출.
바로 대시 받고 트레이드 가능.
가자 가자.
트레이드 쌉 가능. 아니 나와봐요.
조심해.
상당히 존나 힘드네.
야, 나와줘라 얘들아. 인정할게 트레이드 못 내는 거.
예. 예.
그 스펙터 그냥 너가 가지고 몰래. 아, 제 Stinger 가지시려고?
에? 아니 그래야죠.
내 음파에 맞으면 도망가기 마련이지.
그 어 이거 먹었는데.
Give me my stinger.
그때 치는 거야.
My stinger. My stinger.
총이다. 돈이 필요해.
Hey Cypher, can you trust me?
무기 발견.
Trust me?
여기 총이다.
Oh, pink.
No, no, no. It's Jett mine. Jett, Jett, Jett Spectre. 야, Sheriff 줘. 소바, 소바, Sheriff give. Get this.
여기 총이다.
Play mid. Smoke, smoke here.
저기, 저기야.
Here. Okay? Cypher, Cypher, go B, Cypher, go B, Cypher, go B main.
Ah,
Okay, okay, okay.
지원이 필요해.
지란, 너, 너 까빠 안 사요?
where my smoke?
아, 너 그냥 빨리 힐 쓰러 가.
어, 바로 앞에, 바로 앞에.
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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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써. 들어가, 들어가.
연막 이상한데?
나 스킬도 안 샀다. 간다. 견효가.
살짝 맞았는데 좀?
아니, 안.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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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지역 시야 확보.
소바 쇼다?
적을 발견했다.
Uh-huh.
야, 그냥 차싸움하고 가자.
<laughs> 놀랬, 살짝 놀랬지.
차싸움하다 가자. 왜, just, just, just fight, fight, just fight. 미친놈이, 나, 나
하나 더.
Don't go.
윤시운데?
Don't go.
사이퍼도 있다 이거.
Wait.
어, 있어, 있어, 사이퍼 있어.
가야 돼 근데.
I can smoke.
가야 돼.
Trap 있다? Trap 어디지?
없어.
오른쪽 stun?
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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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탑. 잡았고.
너 왼쪽 들어가봐.
야, 여기 둘. 내 쪽 둘, 내 쪽 둘.
너 사, 너 사이드 할게, 너 사이드. 나 여기, 나, 내 포지 봐.
오케이.
설치 완료. 궁극기 준비 완료.
어, 안 보이지 너?
응, 안 보여. 아니, 왜 열어?
없어, 없어, 없어.
도박이야?
실시, 실시.
야, 야, 야. 너, 너 거기 있어봐. 거기 있어봐.
간다.
아, 그래 당신 걸려. 당신이 먼저 해야 되는데.
Oh, eating. Eating gecko.
아, 그 해도 못 끊어요.
아니, 할게, 할게, 해줄게, 해줄게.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와!
Oh!
끝이다.
Holy shit!
달마시안이 괜찮으실라나? 벽 좀 느끼실 텐데, 이번 라? Peek하는데도 나한테 one tap 따이셨거든?
아, 산소 좀 더 하고 와.
미친 새끼.
<laughs> 야, 다.
미친놈.
간다.
아이씨, 아,
와!
아, 미, 미안하다.
야, 기다려.
뭐, 기다리야.
왼쪽 stun, 왼쪽 stun peek해도 돼. 아, 이런 식으로 좋아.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아이고. 아, 출시 진정해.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와.
Ninetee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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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neteen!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어?
Ah!
끊어서 써야 돼. 아, 이상한데?
<coughs> 근데 간지 뒤지셨잖아, 간전자 입장에서.
아, 그냥 걔 버러지.
동씨 거기까지!
I joining.
뭐? 아니.
알아 할게요.
알아에스 디전. 그, 그래서 내가 제가 야무지게 했잖아.
당신 엔트리 안 서고 뒤 가다 죽어놓고서 뭘.
아, 재기원의 캐락 왜 하냐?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따려나?
아, 쾌락은 상관없었는데 훈손 주지 마세요.
Nice, good job, good job.
Nice.
공격팀 승리.
Welcome, welcome 브이씨티 Pacific bro.
So good, neon.
Pacific 네온.
Okay, okay.
Goodbye, goodbye.
좋고요.
Welcome Pacific, Siran. Welcome.
허시피.
몇 점 주지? 한 십구 점 주겠지 그래도.
십팔 점 김모티.